여호와 니시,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깃발이 여러분의 삶에 힘차게 펄럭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3편 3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33쪽에 있습니다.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멘. 제주공항 근처에 가면 비행기를 안전하게 착륙시키기 위해 유도등이 여러 개 빛을 번쩍이면서 그 역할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저녁에 도두봉에 올라가서 착륙하는 비행기와 유도등을 보노라면 많은 것들을 깨닫게 합니다. 오늘 시인은 자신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분이다 라는 사실을 고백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 3절 상반절 말씀을 보십시오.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라는 고백입니다. 여기서 주의 빛이라는 단어가 표현하는 내용은 주의 얼굴을 그 안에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성경에 보면 주의 얼굴 빛을 내게 비추어 주소서, 많은 신앙인들이 인생의 어두움 가운데서 하나님께 했던 고백이었습니다. 세상을 방황하는 삶, 마치 비행기가 여러 가지 이유로 착륙하지 못하고 계속 공중을 빙빙빙 선회하는 것처럼 인생이 혼란과 방황 속에 헤매었을 때에 그 속에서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이 간구했던 내용이 주의 빛, 주의 얼굴빛을 내게 비추어 주소서라는 간구였습니다. 주의 진리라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이 확고함으로 우리의 인생을 안정되게 하여 주시는 것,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가 진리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인생은 늘 흔들릴 수밖에 없고 불확실성과 가변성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들인데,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반석에 세워진 삶처럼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주께서 주의 진리를 우리 가운데에 보내실 때에 가능하다는 고백입니다. 이처럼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셔서 나를 인도해 달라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도하다는 말은 누구를 잘 안내해 주다, 또 어떤 것을 잘 운반해 주다, 무엇인가를 잘 이끌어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우리의 이 길고 긴 인생길을 안내해 주시고 죄인된 연약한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로 친히 이끌어 주시고 견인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시인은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께서 주의 빛과 진리를 보내셔서 인도하셔서 이르기를 원하는 곳이, 그래서 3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라고 이어지는 고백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룩한 산, 주께서 계시는 곳은 구약적 배경으로 보면 성막을 이야기합니다. 성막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늘 충만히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구별된 장소가 바로 성막이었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점점점 깊어지기를 소망하는 시인의 아름다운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지속적인 만남을 갖고 그 교제가 추상적이고 상투적인 교제의 수준에서 점점점 더 깊이 더 깊이 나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의 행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임재의 현장을 향해 나가기를 사모하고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달라고 간구했던 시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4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심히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수금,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주신 것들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향해 사랑을 고백하는 찬양이 차고 넘치도록 역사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인생길을 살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무엇을 보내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계십니까? 주님의 얼굴빛, 그 얼굴빛을 내게로 향하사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기를 간구했던 구약 성경에 등장한 신앙의 선조들의 간구하는 내용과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보내어 달라고 간구하는 내용 사이에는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요. 여러분이 궁극적으로 마지막 순간에 도달하고 이르기를 원하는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덮으시고 나를 가려주시는 그곳에 내가 이르기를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처럼 내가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동일한 고백이신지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손에 들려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사로 선물로 주신 것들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가지고 내 야망, 내 목적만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랑을 고백하는 찬양이 넘치는 삶, 이것이 우리들이 회복해야 할 바로 그 예배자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이 부담스러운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인 인생들, 그들에게도 하나님은 오늘날도 그 얼굴빛을 친히 비추어 주시사 어두움 속에서도 가야 할 길을 친히 보여주시고 진리를 보내시사 혼란하고 방황하는 인생이 아니라 마치 나침반이 있기에 방향을 잃지 않고 순례길 나아갈 길을 제대로 갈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
빛과 진리이신 하나님, 이 하나님에게 오늘도 우리 인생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들의 빛이 되어 주셔서 어둠 속에 그 얼굴빛을 비치사 달빛도 태양빛도 아무것도 필요 없는 온전한 천국의 빛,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진리가 되시사 방황하고 혼란해하는 우리의 삶 속에 다시 한번 흔들리지 않은 견고함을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 우리는 이 하나님의 임재를 소망하고 그 임재의 영광이 충만한 예배의 자리로 나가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소중한 예배, 우리에게 은사로 주신 것들로 하나님을 향하여 고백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고 찬양하지 못하는 삶을 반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여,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망이 불처럼 끓어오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냉랭해지고 두려움과 공포 속에 길들여진 우리의 모든 삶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모든 삶, 우리 가정과 자녀의 삶, 우리 일터와 이 나라의 민족, 아버지 친히 주께서 빛과 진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어두운 세상에 친히 빛으로 오셔서 우리의 인생길을 비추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진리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사 방황하고 혼란하는 우리를 다시 한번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임재를 사모하고 그 가운데 큰 기쁨과 영광을 누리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가운데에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온전한 회복이 필요한 이 땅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